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모든 시민단체, 모든 현상은 북한의 간첩을 지휘하는 문화교류국의 지시에 따라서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조선일보가 최초로 오늘 보도했어요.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청주의 간첩을 딱 잡아가지고 간첩을 잡아서 사무실에 압수수색을 해보니까 세상에요, 세월호, 박근혜 탄핵, 4.15 부정선거 전부 북한이 지시한 문건이 다 드러나 버린 거예요. 전체가 다. 그걸 꼭 조사를 해봐야 아냐고. 기도하는 사람은 선지자의 능력으로 알아내야지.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기도하여 40일 금식을 하든지 철야기도를 하든지 스스로까지 했네. 유승민은 오늘 이 소리까지 하지. 과연 간첩단이 충북에만 있을까? 빙산의 일각일 것이다. 유승민이 개자식이 또 저런 말도 할 줄 알아. 기가 막힌 거예요. 그 내용을 다 종합해보면 잘 때까지 들어보세요. 한국에 있었던 이순희, 효순이 사건, 세월호 사건, 그리고 탄핵, 박근혜 탄핵 사건, 4.15 부정선거, 전체가 다 북한의 간첩 부서가 지령을 해서 한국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럼 이것밖에 없겠냐고요. 대한민국의 모든 부서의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국회, 언론 전체요. 핵심 부서는요, 간첩들이 지금 장악하고 있는 거야. 여론조사? 여론조사요? 아이고, 여론조사요? 누가 여론조사를 믿어? 실질적으로 딱 사무실을 해보니까 전부 여론조사가. 왜 그러냐 하면은 황장엽 선생님이 이미 와서 경고를 했어요. 황장엽은 북한에서 2인자 한 사람이 2인자. 김일성 다음에 2인자. 2인자 하니까 북한 비밀을 다 알지. 어? 2인자 하니까. 황장엽 뭐라 그러냐? 북한에서 한국에다가 심어놓은 간첩이 5만 명이라고 했어요. 5만 명. 황장엽이가 5만 명. 그 5만 명한테 같이, 5만 명은요, 자기가 간첩인 줄 알고 북한 돈을 받아 쓰고 북한의 지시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5만 명이에요. 5만 명인데. 그런데, 그게 5만 명이란 말이에요. 5만 명인데. 그런데 간첩들은 자기 가족한테도 자기가 간첩이란 말을 할까 안 할까요? 하면 마누라가 도망가 버리지. 하면 자식들도 도망가 버리지. 그러니까 자기 처자식한테도 말을 안 해요. 5만 명의 주장대로 따라 도는 사람이 50만 명. 그 다음에 간첩 더하기 간첩을 따라서 도는 50만 명이 그들의 주장을 가지고 시민단체가 계속 외치면 그것을 따라 크게 도는 것이 10배, 10배, 500만이에요, 500만. 그러니까 여론조사 해봤자 헛방인 거예요. 이런 것이 지금 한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백약이 무효입니다. 그래서 나도 해볼 거 다 해봤고, 북한, 반미, 반보수, 4.15 총선, 조국 등 현안마다 북한에서 뭐 했다고요? 지령을 내렸다. 이게 압수수색의 문건에 다 드러났어요. 사사건건 다. 그럼 내가 구속되는가 하면 해도 내가 청와대 비닐텐트에서 아니야. 북한의 우리 민족끼리 방송에서 전광훈 죽여서 땅에다 묻어라. 이거부터 시작한 거야. 그리고 나서 청와대가 경찰한테 지시하고 경찰이 시민단체한테 선동을 해서 결국 나를 구속시키잖아요. 그래서 남한은 이미 북한의 통치하에 들어갔다는 거야.